방금 처음에 이러면서 하는 거지만
아니, 선생님.
몰라도 최초가 될지도 모르는 3초 삼겹살을 개인 화로에서 지금 해보려고 하는 거지.
아, 개인.
3초 목살이라고는 하지만 3초가 아닐 것 같거든요. 한 45.
330초.
그러니까 원래 3초가 맞지. 3초 안에 꺼냈다가 넣었다 껐다가 넣었다 이거를
근데
이거
되게 오래 걸리네요.
오래 걸려. 아니 우리 천천히 놀러 와가지고 지금 듀랑고 화목 난로인데 사이즈가 되게 작아.
아, 이거. 손에 괜찮아.
미니야, 미니. 미니인데 난방이 잘 되네 생각보다. 광고 아니고.
<laughs> 니 돈 니 산 거. <laughs>
내 돈 내산 아니 중고야, 중고.
니 돈 니 산.
중고로 산 거야. 돈이 없어가지고 중고로 샀어.
중고
중고로 준비를 했네. 조그맣게 샀지. 되게 조그만 거라서. 요즘에는 한 20만 원 해. 나 10만 원 반값 해봤지. 지금도 10만 원에 올려두면 막 들어갈 사람들 많아.
보여줘, 카메라.
카메라 알아서 찍히는 거 아니야?
아, 이런 거 해야지.
뿌려가지고.
이런 거 이렇게 손에.
아이 잘못 배운 얘.
<laughs> 고기 들어갑니다. <laughs>
그냥
되게 짧게 놔야 돼. 이거 끝에다 저 끝에다 최대한 끝에다 최대한 끝에다 4개 중에
조금 이걸 더 할까 이렇게 이렇게 붙일까?
어? 얘를?
고기 그렇지. 저쪽에다가 붙여. 이렇게 우리가 잘 맞아요.
갑자기? 뭐야, 합 잘 만나면서 왜 오빠가 다시 재정렬해?
반어법. <laughs>
진짜.
This is 목살, 목살, 목살.
뒤에 난로가 되게 이쁘게 찍혀.
따라라라따. 우와.
오빠 장갑 안 껴도 돼?
깜빡했네. 큰일 날 뻔했네.
엄청 뜨거?
저 뜨거. 냉겨, 우리 노컷이야.
<laughs> 넣고. 1, 2, 4. 뒤집은 거 봐봐, 보여줘.
네, 되게 안 돼.
오.
3초까지는 안 되고 더 하면 될 것 같아.
아, 3초는 거짓말인 걸로.
응.
아, 이거는 이게 그 화로에 그 아, 다르지. 거기는
불 붙기 전에 꺼냅시다. 오, 불.
오. 우와. 지글지글. 우와. 노릇노릇해진다.
오, 씨, 됐어. <laughs> 됐어.
우와.
됐어.
<laughs>
됐어.
우와.
마지막 한 번.
그만하면 될 것 같아.
됐어, 됐어.
우와, 다 익었다, 진짜. 신기해. 이게 너무 두꺼우면 미니 화로니까 좀 더 얇은 걸로 했어요.
그러니까 진정한 3초 목살. <laughs> 이거 좋다. 진정한 3초삼겹살 하고 싶으면 얇은 걸로. 3초를 하고 싶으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답니다. 나 하나 먹어볼까? 어! 맛있어.
틈이 있다면 좀 짜다는 거.
응.
<laughs>
누가 앞뒤로 하라 그래가지고. 소주 들어와.
영화에도 그거 한 거 아니야. 영화에 들어와, 들어와. 이거 시커브라더.
아니면 아니야, 우리 들어와 말고.
아니지.
들어와, 들어와. 헐. 아, 그러니까, 아이, 시커브라더.
뭐야, 안 보여.
갖고 다녀. <laughs> 야, 뭐야, 진짜 꼴등.
얇은 목살이지만 그래도 잘 익었습니다. 이거 뭐야, 이병어?
아, 수주 갖고 올게요.
내가 하트 만들려고 하다 실패한 느낌이 딱 들었는데?
내가 아까 하트 만들어.
그치? 이건가? 아, 치워!
어떻게 나와?
오!
오, <laughs> 이거 썸네일. <laughs>
들어와. 얼쑤? 원래 이렇게 찍어가지고.
개그맨들이 아니고서는, 아니 배우나 개그맨들이 아니고서는 재밌게 이렇게 만들 수가 없어.